뭐 할머니 바지 입었다. 진격의 희야. 아, 나 눈이 너무 아파. 지금 눈이 너무 많이 부었어, 이쪽 눈이. 아씨, 마스크 쓰고 있어야겠네. 아. 여기 팔 여기 근육이 생겨버려. 여기 보여? 이게 볼록 튀어나온 거? 매질했던 얘기가 볼록 튀어나오고 아, 근육이 생겨버리네. 나 근육 있는 여자야. 보이지? 이 근육. 옷이 뻣뻣이요. 자, 앉아서 다리를 쫙. 아이고, 허리야. 아우, 등이야.
안내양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어우야 누나나 죽어 큰파 큰파 코박죽 급심정지 올거같오 인공호흡해줘.
아, 진짜 또 시작이네, 진짜 이때지. 이틀 지금 햇빛에서 있었는데 이렇게 살이 탄 거예요, 지금.
화성 떠난 남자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일 분 버텨봐라.
일 분? 헐, 일 분? 집이 오빠 안녕하세요. 백 개 감사합니다. 일 분. 아, 그, 아, 엉덩이가 근데 너무 아파갖고. 다시. 아, 이렇게 한 다음에. 일 분 못 버텨. 삼십 초, 삼십 초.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이거 엄청 힘든 건데. 아무나 못하는 건데. 다리 목 뒤로 넘어가요. 안 되지, 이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리도 안 찢어져. 이게 다야. 예전에는 일자로 됐는데 안 되네, 이제. 네, 그 소리는 되게 많이 들었어. 어떻게 여자가 배를 타고 혼자서 타이라바를 할까? 자기도 그렇게 하기 힘들다고. 내가 그 얘기는 수도 없이 들었어. 생각을 해봐봐. 이런 갸냘픈 상체 몸에 나 혼자 소통하고 타이라바 한다 해봐봐. 얼마나 쎄 빠진 줄 알아?
베타고 싶으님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저기요 뭐 잊으신 거 없어요?
아, 지은님 hi. 아, 아까 딱 그 얘기 하던데 어저께 <laughs> 언니가 하는 너 만약에 삼도 만약에 칠자 잡으면 너 어떻게 그거 끌어올릴래? 이러던데. 옆에서 있는 지인들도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갸냘픈. 아니 상체는 가늘잖아. 여기 여기 진짜 여기는 가늘어. 나는 하체 하체가 두꺼워서 그러지. 이거 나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떡이 돼버렸어.
아침부터 찐찐찐찐 찐이야. 갈치도 한, 나 갈치도 한번 잡아보고 싶다. 갈치도 잡아보고 싶고 올해 빠가 한번 잡는 게 목표인데.
보거군단이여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헐 키읔 키읔 생각해보니 렌즈 때문에 고기가 작아빈다는디 그럼 렌즈 빼면 천불님 덩치가 푹 푹 키읔.
장난하나 진짜. 그 누구요? 거시기 오빠. 거시기 누구요? 따시기 오빠. 내 옛날 그 영상 안 봤어요? 그 사람들이 다 그거 보고 그랬잖아요. 뭔 산돼지냐고. 그 광각렌즈 안 했을 때 다 산돼지라 했었거든. 실제로 보면 완전 틀리다고.
사십오 라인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하트 모양으로 이쁘게 완성하면 백 개.
진작에 말했었어야지. 하트 모양으로 어떻게 이거를. 어, 하트 모양이 대분디? 이렇게 하니까 하트 모양 됐지? <laughs> 하트 모양이 되는데? 어, 우리 오빠 hi.
키야 하트 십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우와 뾰족 하트다 히읗.
하트가 대부네. 하트가 돼불었어요. 여기가 봐. 누가 봐도 하트죠? 근데 이렇게 딱 하면 쏠릴 것 같아서 못 들겠네. 누가 봐도 하트. 먹어볼까? 겁나 뜨거운데? 아, 뜨거워! 아. 탱크야, 나갈까? 갈까? <laughs> 갈까? 하니까 완전, 탱크 갈까? 하니까 완전 난리가 아니네. 기다려봐. 엄청 쉬운데, 이거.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뜰채 물속에 빠지겠어.
금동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희야 뜰채 떠내려간다이.
네. 인생 고기 잡았어! 인생 고기!
희야하트 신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크다 오자 잡았구다이야.
아, 아, 오자. 아, 아.
금동 님이 별풍선 스물여덟 개를 선물했습니다. 이쁘다야 오자.
정말 감사합니다. 계측 한번 해봅시다. 신발 뒤쪽에도, 뒤쪽에도 커. 아, 오자 된다. 오자다, 오자. 오자야, 오자. 아, 오자 안 되는데? 아, 된다, 된다.
희야하트 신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자 된다! 안 돼, 안 돼.
달마님 개측자 금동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오자가 안 돼.
내가 한 마리 주라고 한 거다이 알제.
제이더블유 고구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심폐소생술 하냐? 금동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들고 카메라 가까이 와라 인증샷 찍게.
하나, 둘, 셋. 감성돔 오자. 오자 잡았어요. 오자. 오자. 아, 오늘 히트했어요. 오늘 오자 했어요. 오자. 여기 입술, 여기 왼, 이쪽에 입술, 입술에 걸렸거든. 입술에. 지렁이로. 때 깔고서. 이제 한 사십 남은데 다시 안 올라가겠어요? 다시 와도 웃지다. 근데 무거워. <laughs> 진짜 무거워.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너무 무거워. 나이스. 이제 마음 놓고 이제 도다리 잡아도 되겠구만. 이제 내가 계속 여기로 온 이유는 뭔가 다 그 감성돔을 끝까지 잡아보려고 온 건데 이제 도다리 포인트 가도 되겠어. 이제 이제 도다리 포인트. 감성돔도 입이 튀어나왔어요. 주둥이가. 아, 아파라. 오자 이 킬로그램 넘나요? 무거워요 진짜. 탱크가 삼 킬로그램거든요. 이 킬로그램 넘어요 무조건. 이 킬로그램 넘어. 뭐 남자친구야. 어디서 왔어 전부랑. 아따 무겁네. 사오기 뭘 사와. 근데 아까 그 검정색 로드로 잡았잖아. 와, 이거 진짜 그거 빨간색, 아니 검정색 로드는 진짜 손맛이 진짜 아주 장난이 아니었어. 드롭봉은, 드롭봉은 손맛이 별로 없거든. 어, 예, 들고 가서 이제 넣어놓을게요.